설레랑 나무위키 업데이트된 거 봤어? 소속사 추가됨. 진짜? 벌써? 어. 나는 원래 그냥 등록되는가 싶어서 되게 기뻐했는데. 패러블 19 됐다고요? 네. <clears throat> 야, 줬다 뺏는 게 어딨냐? 줬다 뺏는 것이 어딨냐? 애초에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하든가. 조만간 내가 올라보도록 할게. <laughs> 아직 일만 아니었어요. 괜찮아. 맛만 볼까 했잖아. <laughs> 체감은 1만 넘은 걸로 느껴짐? 에이, 그렇게 생각해주면 꽤 괜찮은 것 같기도. 예. 난 괜찮아. 예.